지극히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님의 거룩한 십자가로 세상을 구속하셨기에 저희는 여기와 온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에서 주님을 흠숭하며 찬양하나이다.
내 주님을 찬미하고 찬양들 하여라. 감사를 드리고 한껏 겸손을 다하여 주님을 섬겨라.
감사를 드리고 한껏 겸손을 다하여 주님을 섬겨라.
지극히 높으시고 전능하시고 좋으신 주님, 찬미와 영광과 영예와 모든 찬양이 당신의 것이옵고 홀로 지극히 높으신 당신께만 이것들이 속함이 마땅하오니 사람은 누구도 당신 이름을 부르기조차 부당하나이다.
네 주님, 당신의 모든 피조물들과 더불어 찬미 받으시옵고 그 가운데 각별히 주인이신 해님 형제와 더불어 찬미 받으소서. 해님은 낮이옵고 그로써 당신께서 저희를 비추시나이다. 아름답고 장엄한 광채로 빛나는 해님은 지극히 높으신 당신의 모습을 지니나이다.
내 주님 달 자매와 별들을 통하여 찬미 받으시옵소서. 당신께서는 빛 맑고 귀하고 어여쁜 저들을 하늘에 마련하셨나이다.
네 주님, 바람 형제를 통하여 그리고 공기와 흐린 날씨와 갠 날씨와 모든 날씨를 통하여 찬미 받으시옵소서. 저들로서 당신 피조물들을 기르시나이다.
내 주님 쓰임새 많고 겸손하고 귀하고 순결한 물자매를 통하여 찬미 받으시옵소서.
내 주님 불 형제를 통하여 찬미 받으시옵소서. 그로써 당신은 밤을 밝혀주시나이다. 그는 아름답고 쾌활하고 씩씩하고 힘차나이다.
내 주님, 우리 어머니인 땅 자매를 통하여 찬미 받으시옵소서. 그는 우리를 기르고 보살피며 울긋불긋 꽃들과 풀들과 온갖 열매를 낳아주나이다.
내 주님 당신 사랑 까닭에 용서하며 병약함과 시련을 견디어내는 이들을 통하여 찬미 받으시옵소서. 평화 안에서 이를 견디는 이들은 복되오니 지극히 높으신 이여 당신께 왕관을 받으리로소이다.
내 주님, 우리 육신의 죽음 자매를 통하여 찬미 받으시옵소서. 살아있는 어느 사람도 이를 벗어날 수 없나이다. 불행하옵니다. 죽은 죄를 짓고 죽는 이들이여. 복되옵니다. 당신의 지극히 거룩한 뜻을 실천하며 죽음을 맞이할 이들이여. 두 번째 죽음이 저들을 해치지 못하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내 주님을 찬미하고 찬양들 하여라. 감사를 드리고 한껏 겸손을 다하여 주님을 섬겨라.
그때 복되신 프란치스코는 병고에 크게 짓눌려 있었지만 영혼과 육신 모두의 불타는 열정과 깊은 기쁨으로 주님을 찬미하며 이렇게 말했다. 내가 곧 죽는다면 안젤로 형제와 레오 형제를 불러서 자매의 죽음에 대해 노래해 달라 하십시오. 두 형제는 그의 앞에 나아가 눈물 속에서 노래하였다. 그들은 주님을 찬양하기 위해 그리고 프란치스코 자신과 다른 이들의 영혼에 위안을 주기 위해 병중에 그가 직접 지은 태양 형제와 주님의 다른 피조물들의 노래를 불렀다.
그리고 그 노래의 마지막 구절 앞에 다음과 같은 자매 죽음에 대한 구절을 넣었다. 내 주님, 우리 육신의 죽음 자매를 통하여 찬미받으시옵소서. 살아있는 어느 사람도 이를 벗어날 수 없나이다. 불행하옵니다. 죽을 죄를 짓고 죽는 이들이여. 복되옵니다. 당신의 지극히 거룩한 뜻을 실천하며 죽음을 맞이할 이들이여. 두 번째 죽음이 저들을 해치지 못하리이다. 교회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오늘은 성 프란치스코 대축일 준비 구일기도 팔 일차로 태양의 찬가에서 드러나는 프란치스칸 생태 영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태양의 찬가에 대해서는 지난 준비기도의 시간 동안 계속해서 들으셨으니 저는 다른 관점에서 이야기를 좀 해야겠지요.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프란치스칸 생태 영성과 관련된 논문을 쓰고 있었기에 피조물의 노래 태양의 찬가는 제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글이었습니다. 그때 저희 형제, 작은 형제이자 지도 교수님이시던 조셉 키니치 형제님께서는 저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성경에도 피조물과 관련된 시편들도 있는데 그 시편들과 프란치스코의 피조물의 찬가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말입니다. 나름 질문에 대한 답을 했지만 제 답변이 부족했기에 형제님께서는 피조물의 찬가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첫째, 세상을 바라보는 프란치스코의 시선이고, 둘째, 프란치스코가 피조물 안에서 발견하는 내적 가치라고 일러주셨습니다. 우선 프란치스코가 바라보는 세상은 모든 것이 하느님께 속하는 세상이라는 세계관입니다. 왜냐하면 선하신 그분으로부터 세상의 모든 것, 모든 선은 생겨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로 모든 피조물은 하느님 안에 형제 자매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느님의 창조 세계는 인간과 다른 피조물이 구분되는 세상이 아니라 하느님의 선의 근원 안에서 가족관계를 맺는 세상이 됩니다.
그리고 성경의 찬가들에서 부분 부분 엿볼 수는 있지만 피조물의 노래와 전체적으로 대응하는 찬가를 꼽자면 시편 백사십팔 편과 다니엘서 삼 장의 세 소년의 노래 혹은 세 젊은이의 노래입니다. 이 찬가들의 특징은 하느님의 피조물들을 하느님을 찬송하도록 초대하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프란치스코 또한 피조물의 찬가에서 이러한 성경의 전통에 따라 피조물들로 하여금 하느님을 찬송하도록 초대하고 있는데, 여기서 성경과의 차이점은 피조물에 대한 고유한 가치를 언급함에 있습니다. 물론 형제 자매라 부르는 것도 중요한 관계를 언급하는 점이지만 아름답고 장엄한 광채로 빛나는 해님, 빛 맑고 귀하고 어여쁜 달 자매와 별들, 쓰임새 많고 귀하고 겸손하고 순결한 물 자매, 아름답고 쾌활하고 씩씩하고 힘찬 불 형제 등 이들은 그냥 달과 별, 물, 불이 아니라 고유한 가치를 가진 존재들이라고 프란치스코는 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가치를 가지고 존재하는 이유는 바로 하느님께서 당신 의지로 그렇게 창조하셨고 또 그렇게 존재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프란치스코의 피조물에 대한 이해는 둔스 스코투스의 우연성과 개체성이라는 개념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둔스 스코투스는 창조된 모든 것이 반드시 존재해야 하는 것이 아님에도 그렇게 존재하는 이유는 하느님께서 그렇게 하길 원하셨고 그 존재들은 각기 고유한 내적 가치를 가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피조물은 단순히 본연의 가치를 가지고 존재하는 것만이 아니라 하느님의 창조 세계 내에서 그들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해님 형제는 모든 피조물을 비추고 바람 형제는 날씨를 통해 모든 피조물을 기르고 불 형제는 밤을 비추고 땅 자매는 우리를 기르고 보살피고 온갖 열매를 낳아줍니다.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해야 하는 것은 인간만이 하느님의 관리자로서의 피조물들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모든 피조물은 각자의 역할로서 모두를 기르고 돌본다는 것입니다. 이 피조물들 가운데 인간은 그렇다면 어떤 역할을 할까요? 프란치스코는 인간을 사랑과 용서, 평화의 역할을 해야 하는 존재로 노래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사랑과 용서, 평화라는 태도에 대해서 영성적 해석을 해봅니다. 사랑과 용서, 평화는 혼자 안에서가 아니라 관계 안에서 일어나는 인간의 태도입니다. 그리고 사랑과 용서, 평화는 모든 관계를 이어주는 행동입니다.
이를 통해 볼 때 인간은 모든 피조물을 하느님의 찬미에로 초대하고 모든 상호 간의 관계만이 아니라 하느님과 피조물을 이어주는 관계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점은 보나벤투라도 말하고 있는 점입니다. 전통적 관점에서 보나벤투라는 인간과 피조물을 평등한 관계로 보지는 않지만 구원의 사다리에서 인간의 역할을 그리스도께서 인간을 하느님께로 인도하셨듯이 인간도 다른 피조물을 하느님께로 인도하는, 즉 구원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봅니다. 프란치스코는 피조물의 찬가를 통해 모든 것의 원천이시며 선이신 하느님과 그 선으로부터 생겨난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세상 안의 하느님의 모든 피조물들은 그 모습 그대로 하느님의 선을 한정적으로 담고 있으며 서로를 키우고 다시 하느님께로 나아감을 묵상합니다. 이러한 세상과 그 안의 피조물에 대한 이해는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세상 안에서 단순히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자세만이 아니라 세상 안에서 하느님을 만나고 피조물들과의 관계 안에서 어떠한 구원의 길, 창조의 완성을 위한 길을 걸어야 하는지를 보여주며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태 영성이라고 한정짓고 특징지어 말하고 있지만 결국 프란치스칸 생태 영성이라는 것은 하느님과의 관계, 다른 피조물들과 나와의 관계, 나와 나와의 관계 안에서 참된 하느님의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보편신앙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이러한 시선으로 모든 관계를 바라보며 기도하면서 프란치스코 성인의 대축일을 함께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본향의 빛 작은 이들의 형상, 독행들의 거울, 정의의 길 생활의 규범, 육신의 귀향에서 천국으로 우리를 이끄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회개는 단순히 개인적 차원이 아니라 모든 피조물들과 연결되어 당신의 선을 당신께 돌려드리는 삶이라는 것을 프란치스코의 모범을 통해 저희에게 알려주셨으니 저희가 그의 모범을 따라 진정한 의미의 회개를 충실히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지극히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님의 거룩한 십자가로 세상을 구속하셨기에 저희는 여기와 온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에서 주님을 흠숭하며 찬양하나이다.